자, 밧세바 얘기 나오죠. 밧세바. 밧세바 그럼 밧세바 한번 맞춰줘 보세요. 네, 밧세바 원문으로 한번 열어줘 보세요. 밧세바죠. 밧이라는 단어하고 세바라는 단어하고 또 맹세하다, 이게 칠하고도 연결이 돼요. 밧이라는 뜻은 뭐냐면 밧, 딸이라는 뜻이에요. 맹세의 딸이라는 뜻이에요. 딸 이런다고. 여기서 일일이구 바나, 바나라는 단어예요. 창조 단어거든요. 근데 이 일일이구 바나, 열어보세요. 예. 바나라는 단어라고. 뭘 만들다 이런 뜻이에요. 뭘 만드냐면 이 단어에서 뭐 아까 딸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오늘 오전에 배너 했죠. 배너 뺀 할 때 이 단어에서 아들도 나와요. 딸하고 아들은 같은 단어예요. 성경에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뭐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진 사건이죠. 만들어진, 아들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뺀 쓰는 거예요. 그래서 딸은 별로 안 써요, 성경은. 남자 얘기를. 왜 복음 전하는 사람을 남자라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좀 달라갖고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창조 단어 중에 이 바나라는 단어는 아들, 딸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열매 맺는 얘기예요, 이 바나는. 열매 맺을 때 이렇게 쓴다고요. 맹세해서 맺는다 이런 게 밧세바라는 뜻이라고요. 응? 이 밧세바 얘기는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다윗하고 동침한 얘기 했죠. 그래서 이 밧세바는 첫 아들 낳다가 죽어요. 그 의미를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사마 십이 장 십사 절 십구 절 이게 죽어요. 근데 이제 그 다윗이 애기, 애기가 아파요. 낳은 아들이. 그래갖고 뭐 하는 줄 알아요? 금식해요. 금식하고 기도하는데 이 아들이 죽어. 근데 죽었다는 얘기를 아무도 안 해. 근데 신하들이 막 움직이는 거 보고 일어나. 일어나서 먹고 마셔. 아니, 새끼가 죽었는데 먹고 마셔? 말이 돼요? 갓 태어난 애기가 죽었는데 먹고 마신다 이거예요. 역사적으로 하면 믿음의 선진들은 옳지 않은 행위들을 너무 많이 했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구원의 행위로 보면. 오늘 오전에 올라갔죠? 금식과 회개.
금식하고 회개 제가 올라갔다 오늘. 금식의 의미를 깨달으면 그런 것들이 금방 풀린다고요. 금식, 먹지 않는 거. 그러면 우리는 뭘 먹지 말아야 돼요? 선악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아야 돼요. 그럼 우리는 뭘 먹어야 돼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꼭 먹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세상에서 아기 죽은 얘기로 보면 안 된다고요. 먹고 마시는 얘기를 밥 먹는 얘기, 오늘 저희 점심에 맛있게 먹은 그거로 끌고 오면 안 된다고. 무엇을 먹을 거냐 이렇게 얘기한다. 하나님이 써놓은 말씀도 먹어야 되지만 성경은 복음을 전할 때도 먹는다 이런 표현을 쓴다. 그래서 그 신하들이 물어봐요. 왜 애가 죽어 죽기 전에는 금식하더니 왜 죽고 나니까 먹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렇게 얘기한다고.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성경에 하나님이 써놓은 거를 거의 제가 볼 때는 빠삭하게 안다고 봐요. 혹시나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아이를 살려, 살려줄까 이런다. 아이를 살려주는 경우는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에서 뿐이 안 살려줘요. 그 의미가 안 들어간 거예요. 그래도 사람 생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다윗이. 다윗이 왕 되기 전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하나님은 변개치 않는다. 바꾸지 않아요. 구원의 논리법을 절대 바꾸지 않아요. 구원의 논리법에 절대 안 바뀌는 게 뭐냐면 살아나려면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방법뿐이 없어요. 영접한 이후에 삶의 생활들이 있는데 거길 얘기를 하려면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면 그 내용들을 설명을 못 해줘요. 근데 첫 번째 반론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사건이에요. 그 부분이 명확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절대 변개치 않아요. 구원에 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뭐 다른 종교에도 뭐 구원이 있다 그러는데 그건 다른 종교 얘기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방법뿐이 없어요. 그래서 이 밧세바가 네 명의 아들을 낳아요. 근데 나단, 솔로몬, 삼무아 또 한 분이 있는데 제가 기억은 못해요. 근데 솔로몬을 맨 끝에 써. 그럼 네 번째 낳았잖아. 근데 여기서 표현할 때는 솔로몬 얘기만 해. 어떻게 넷째가 왕이 됐냐 이런데 서열이 안 나와 있어, 성경에는. 다윗만 봐도 몇 번째 아들이야? 여덟 번째. 나와 있잖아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아버지가 누구예요? 이세잖아요. 아, 아, 다윗은. 그럼 아버지가 몇 명이에요? 한 명이잖아. 한 할아버지잖아요. 우리 세상에는 하나님 아들들이 무수히 많죠. 근데 나한테는 한 분 아버지 한 분뿐이 없다고. 항상 하나를 이야기한다는 거 잊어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순서가 중요치 않아요. 높고 낮음을 성경에서는 따지지 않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없느냐, 영접했느냐 안 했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너 언제 영접됐어? 언제 영접했어? 세상적으로 보면 시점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시점으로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다 동일하게 보셔요. 제가 일을 더 많이 했다고 해서 저를 특별한 아들로 보지는 않아요. 써있는 기록으로 볼 때는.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일만 한 사람 너나 나나 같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특별하게 이, 일한 사람이 겸손에 의해서 얘기하는 거고 성경의 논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 걸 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밧세바 이렇게 해서 네 아들이 나와서 요번 주에 공부하러 오셔서 왜 네 번째 써 있는데 첫 번째처럼 써 있느냐 이거예요. 저는 알아요, 그거를. 지금 얘기했잖아. 그런 것들이 중요치 않다. 근데 그게 안 보여지면 순서를 따지게 돼 있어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가슴팍에 첫째 줄이 흉패가 있어요. 흉패가. 첫째 줄 세 개, 둘째 줄 세 개, 셋째 줄 세 개, 넷째 줄 세 개. 근데 한 판이잖아. 흉패 한 판이잖아. 그리고 이 펜은 어디에 들어있어? 옷에 달려있잖아. 한 옷에 달려있잖아요. 강이 발원하여 첫째 강, 둘째 강, 셋째 강, 넷째 강 하면서 창세기 가면요, 이거 갖고 설교 엄청 많이 해요. 원어하시는 분들이. 근데 이걸 얘기를 못 해줘. 한 강이 발원해서 어디에서 하나의 강으로 시작하는 거거든. 근데 읽어 내려가면서 달라. 무슨 강, 무슨 강? 이 강은 뭐가 모여서 좋고 이 강의 이름은 뭐가 좋아. 얘기 들어보셨죠? 한강이라는 걸 못 생각해. 왜? 하나님 은혜 안 주시면 그거 안 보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하나님 은혜 받아서 그 문장 읽을 때, 아, 이거 한강 얘기하는 거구나. 그 강이 어떤 강이냐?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간다. 이거로 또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밧세바가 낳은 아들 중에서 솔로몬이 왕, 왕위에 즉위해요. 그리고 솔로몬이 왕 되는데 그 역사적으로 보면 이 밧세바가 굉장히 많이 공헌을 합니다. 즉위할 때 솔로몬 왕, 저기 다윗 왕 아들 중에 아도니야가 있어요. 솔로몬보다 윗형제인가 봐요, 거기에서는. 근데 그가 이제 왕권 찬달하는데 솔로몬에 의해서 좌절이 돼요. 그리고 이 솔로몬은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마태복음에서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누가복음에서는 밧세바 쓰고 누구냐면 이 솔로몬하고 밧세바 소생에서 낳은 사람 중에 누가 있냐면 삼와 나단이 있어요. 한 분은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솔로몬 이렇게 해갖고 네 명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나단의 계보를 써요. 왜 마태복음에서는 솔로몬을 쓰고 누가복음에서는 나단 쓰는 줄 알아요? 아버지가 누구예요? 아니 아니 아버지가 누구냐고. 그래 할아버지 얘기하니까 둘로 갈라도 상관이 없어요. 다윗을 뭐라 그래요? 하늘에 합한 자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하늘에 합하지 않았나요? 하늘 위에 앉아 있으면 하늘에 합한 자죠. 그래서 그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걸 뭐 또 특별하게 풀어요. 푸시는 분들은. 세상 이치로, 세상 이치도 현명한 사람들은 간결하게 얘기해요. 뭘 얘기하고자 하는지 아니까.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근데 또 제가 역사적으로 배울 때 어, 압살롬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요. 근데 그때 그 반역을 일으킨 무리 중에서 지자, 머리를 싸움에 싸워서 이기게 솔로몬이, 아니 압살롬이 예루살렘 성을 왕궁을 차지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누구냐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에요. 아히도벨이 누구냐면 솔로몬의 역사적으로, 아니 이 밧세바의 외조부예요. 외조부로. 한번 볼까요? 사마 이 장 삼십사 절. 그리고 아히도벨 설명해 드릴게요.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야, 삼십사 절만 읽고 여기 아히도벨의 아들 누구예요? 엘리암이죠? 그죠? 사마 십일 장 삼 절 한번 가볼게요. 엘리암 외우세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본문이죠.
다윗이 보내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고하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누구의 딸이라고 그래요? 엘리암이 아까 봤죠? 이 엘리암의 아버지는 누구야? 아히도벨이라고. 그래서 혹자가 왜 아히도벨이 그 다윗한테 반역하는데 압살롬 하는데 왜 그랬느냐 이랬을 때 이야기거리로 보면, 그러면 손주 사이가 누구였어 처음에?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였잖아. 근데 다윗이 우리아를 <laughs> 밧세바를 차지하려고 우리아를 전쟁터에 나가서 죽게 만들었다고. 그런 얘기 아니에요, 속으로 보면. 죽, 그러면 자 보세요. 내 이쁜 손녀 밧세바가 우리아하고 잘 살게 하고 있는데 저게 왕이라고 그래서 내 손주 사이를 죽인 거야. 우리식으로 하면. 그럼 미워 안 미워? 그리고 그 여자를 왕이 됐다가 왕비 삼은 거야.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우리가 보, 보통 사람이 뭐 어때요? 손주 사이 죽이고 손녀로 가서 후궁으로 데리고 들어갔다 이러면 다 안 좋게 생각하겠지. 그래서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때 아히도벨이 앞장서서 일으켰다. 설득력 있죠? 저도 공부할 때 그렇게 알았어. 딱 이렇게 역사적으로 꿰면 딱 나와요. 그래서 이 족보를 제가 찾아낸 거야. 이 아히도벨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 있다. 사마 십육 장 이십삼 절.
그때에 아히도벨의 베푸는 모략은 하나님께 물어 받은 말씀과 일반이라. 저의 모든 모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이와 같더라.
하나님께 물어 받은 말씀과 일반이라 이런다고. 얼마나 뛰어났다는 거야. 이거 갖고 아히도벨 할 때 이 부분 갖고 엄청 가르쳐줬어요. 저 한글 성경 공부할 때. 근데 왜 이 사람이 배반한 이유는 뭐냐면 손주 사이에 우리아를 죽여서 그렇게 했다. 딱 설득력이 떨어지잖아. 그래서 왕궁에서 내쫓기게 한다고. 어느 하나님? 이제 보이시죠? 어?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이 깨달아져야지 보여집니다. 그러면 하늘에 합한 자 다윗을 똑같이 하늘에 합한 자라면 우리가 왕이잖아요. 우리 몸이 사실은 왕궁이라고, 성전이고. 거기서 내쫓을 사람이 어디 있어? 예수를 몰아낼 사람이. 아이, 아히도벨은 몰아냈다고요.
누구랑 같이? 압살롬하고 같이. 근데 압살롬이 죽을 때 머리가 어디 걸려 있어요? 상수리 나무에 걸려 있다. 나무 가지에. 그런 부분들이 다 풀린다는 거죠. 응? 사마 십칠 장 십사 절. 압살롬과 아히도벨 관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모략은 아히도벨의 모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모략을 파하기로 작정하셨음이더라.
아니, 하나님 말씀과 일반이라고 그랬는데 또 여호와께서 좋은 모략을 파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근데 아렉 사람 후새는 누구냐면 압살롬에 의해서 도망가는데 이 후새가 와요. 그래서 나와 같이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다윗이. 근데 후새가 아닙니다. 왕은 가시고 나는 압살롬한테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압살롬을 안심시켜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뭐야 밀정처럼 들어가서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히도벨하고 이 후새하고의 그런 모략이 부딪혀요. 근데 누가 택해요? 압살롬이 이 후새의 사람 모략을 택한다고. 그 택한 게 뭐냐면 아이데, 저 여호와께서 아히도벨의 좋은 모략을 파하기로 작성했다 이런 뜻이라고요. 이런 것들이 보여진다 이거죠. 그래서 이 아히도벨 말을 안 들어요. 시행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십삼 절 한번 볼게요.
아히도벨이 자기 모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에 안장을 지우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 아비 묘에 장사되니라.
아멘. 이 십사 절에서 뭐예요? 여호와께서 아히도벨의 좋은 모략을 파하기로 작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히도벨이 자기 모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이런다고. 나귀의 안장을 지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다 이런다고. 본향으로 돌아갔다 이런다고. 히브리에서 얘기하는 본향이나 고향이나 같대요. 아버지께 돌아갔다 이런 의미인데 어느 아버지인지 따지시면 돼요. 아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무덤 받은 말씀과 일반이다 이런 의미를 땡겨 오시면 돼요.
목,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목맨 사건이 있겠죠? 그 아비묘에 장사되니라 이런다고. 그 믿음의 선진들이 죽으면 아비묘에 장사되니라 이렇게 안 써요. 열족게 돌아갔다, 열족게 돌아갔다 이렇게 쓴다고. 이게 달라요. 그래서 밧세바는 사실은 기점은 옥상에서 만난 밧세바, 밧세바하고 우리아, 우리아가 죽은, 우리아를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남편이 죽고 나서 만난 아브라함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상태가. 이 그런 것들이 로마서 칠 장하고 이런 것들이 신약의 의미가 다 넘어와져야지 깨달아진다는 거죠. 밧세바도 아히도벨하고 연결해서 보면 여러 가지 형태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오늘 제가 한 얘기들이, 말씀들이 구원의 관점으로 보지 않는다면 이해가 잘 안 되고 역사적인 관점으로 보면 잘못된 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어렸을 때는 역사적으로 보지만 많이 성장이 되면 성경을 구원의 책, 구원의 관점으로 보기 시작하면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신앙생활이 새롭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성경을 통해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삶에서 성경이 깨달아지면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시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